안녕하세요. 단타매매 미스터 홍입니다. 이월 이십일 당일 단타 검색식에 나온 주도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중 유튜브에는 노출하지 못하는 보조 지표들이 있으며 그에 맞춰서 매수 매도 신호가 나오게 됩니다. 종목 확인 중 나오는 신호와 수식, 그리고 차트에 맞는 검색식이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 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해당 종목은 금일 매수 신호랑 매도 신호 깔끔하게 나와주었죠. 일 점 팔 퍼센트 수익입니다. 평화산업, 해당 종목은 매수 신호가 나와서 매수를 진행하고 매도 신호까지 나와주어서 오 점 삼 퍼센트 수익을 가져갔어요. 그리고 나서 오후에 장 마감하기 전에 매수 신호가 한 번 더 나와서 추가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이제 매도 처리는 진행하지 않았고 해당 종목은 내일 오전에 지켜보고 매도하도록 할게요. 티에스 인베스트먼트, 네, 해당 종목 매수 신호는 나왔지만 매수 조건을 충족시키지 못하는 신호였죠. 네, 에스엠입니다. 해당 종목 매수 신호 나와서 매수 진행했고 매도 신호까지 나와주었습니다. 이 퍼센트 수익입니다. 맥스트, 네, 해당 종목은 매수 신호는 나왔지만 매수 조건을 충족시키지 못하는 신호였죠. 그래서 매수를 하지 않은 종목입니다. 데브시스터즈, 네, 해당 종목은 이제 여기서 매수 신호가 나와서 매수를 진행했으나 해당 부분에서 바로 차트 흐름이 변경됐어요. 그래서 바로 손절했고요. 보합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와이투 솔루션, 네, 해당 종목 매수 신호가 나왔는데 장 마감 전까지 매도 신호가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다른 종목을 매매를 하려고 상승이 조금 나왔을 때 매도 처리를 진행했고요. 이 퍼센트 수익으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책에 써놨듯이 많은 수익을 가져가기 위해서 기다리시는 것보다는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설정해둔 매수 매도 그 지표값을 무조건 지켜라, 이건 아니에요. 차트의 흐름이나 거래량 보고 유동적으로 투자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와이랩, 매수 신호랑 매도 신호 깔끔하게 나와 주었고요. 이 점 육 퍼센트 수익입니다. 동국생명과학, 해당 종목은 제 책을 구매하신 분들 중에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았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여기서 차트가 모아지면서 매수 신호가 나왔고 저도 여기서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바로 차트가 변경됐죠. 그러면은 제가 책에 써놨듯이 분명 보합으로 나오거나 수익이 나오는 구간을 한번 줘요. 제 매매 방법은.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상승 나왔을 때 바로 매도 처리해서 보합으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에스엠씨엔씨, 네, 해당 종목 이제 매수 신호가 나와서 매수를 진행했고 장 마감 전에 매도 신호까지 나와서 이 점 칠 퍼센트 수익이에요. 근데 이제 이 종목을 같이 매매를 하신 분은 이제 궁금증이 생기실 거예요. 여기서 차트 흐름이 변경됐죠. 근데 거래량이나 당일 주목 강도가 받쳐줬기 때문에 전 상승이 나올 거라고 믿고 있었어요. 그래서 뭐 여기서 매도를 잡았을 수도 있고요. 근데 지지 구간이 계속 나왔기 때문에 저는 이제 매도 신호 나올 때까지 기다렸던 종목입니다. 와이지 플러스, 네, 해당 종목은 매매 신호 금일 기준으로 두 번 나왔죠. 첫 번째 자리에서 이 점 이 퍼센트, 다음 자리에서 사 점 사 퍼센트 수익입니다. 네, 휴림, 네, 해당 종목은 금일 매수 신호는 나왔지만 매도 신호는 나오지 않았죠. 근데 이제 해당 구간까지 왔을 때 거의 매매 기준치까지 왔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중간에 매도를 진행했고요. 대충 한 일 퍼센트 정도 수익으로 보합으로 마무리한 종목입니다. 디아이입니다. 네, 해당 종목은 매수랑 매도 신호 깔끔하게 나와주었고요. 십 점 사 퍼센트 수익. 그리고 앞에 나온 매수 신호의 경우 매수 조건을 충족시키지 못하는 신호들이라서 매수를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동화기업, 해당 종목은 이제 금일 매수 신호랑 매도 신호는 나왔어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매매하기에는 매수 신호가 좀 위치가 애매하다고 판단이 돼서 저는 매수를 진행하진 않았습니다. 십육 퍼센트 수익 구간이네요. 포스코 디엑스, 해당 종목 매수 신호만 나오고 매도 신호는 나오지 않은 종목입니다. 해당 구간에서 매매할 수 있는 매수 신호라서 매수를 진행했고요. 이제 마지막 매수 신호에서 차트 흐름 변경됐죠. 그래서 차트 흐름 변경되는 거 포착되자마자 매도 처리 진행했고 보합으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엔캠, 해당 종목은 매수 신호랑 매도 신호 깔끔하게 나와준 종목이죠. 사 점 이 퍼센트 수익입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